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린 그 컨텐츠를 준비했고요. 바로 활용도 높은 피시테일 자켓 네 종 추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또 가격대별로 스타일별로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는 요 피시테일 자켓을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를 준비했고요. 마음 같아선 이렇게 전부 다 구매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지만 매번 컨텐츠마다 아이템을 구매할 수 없어서 제가 직접 고른 이 아이템들을 브랜드에 요청을 드려서 제품을 지원받았습니다. 디테일도 보여드리고 직접 착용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코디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제품이 제가 가지고 있는 m65 오리지널 피시테일 파카 제품이고요. 간단하게 이 피시테일 자켓이 뭔지를 알려드리면 대표적으로 m51, m65 자켓이 있고요. m51은 오십일 년도에 나온 모델, 엠육오는 육십오 년도에 나온 모델이다. 그래서 이렇게 m51, 엠육오라고 부르는 모델들입니다. 미 군에 보급되었던 제품인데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 뒤에 트임이 되어 있거든요. 트임이 물고기 꼬리를 닮았다. 그래서 피시테일 파카로 불리는 제품들입니다. m51과 m65 자켓의 가장 큰 차이점은 후드가 달려있고 탈부착이 가능하냐 안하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엠육오는 이렇게 보시면 목 부분에 이렇게 단추 구멍이 있어서 후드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후드를 제거하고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착용하기 좋아서 저도 이 엠육오를 즐겨 착용하고 있고요. 외피와 내피 그리고 개털이 달린 후드까지 해가지고 한 십칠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거든요. 삼 년 정도 전에 이 오바로크라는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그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지 않아서 이 오리지널 구하는 방법은 제가 조금 있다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후드는 거의 착용을 안 해서 본가에 두고 이사를 왔는데 모자는 거의 deadstock에 가까운 진한 카키색이고 외피는 이렇게 물이 엄청 많이 빠진 카키색이라 톤이 안 맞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원단이 찢어진 걸 기우거나 뭐 실밥이 나가거나 좀 데미지가 많이 가 있는 상태의 그런 제품이에요. 개파카가 정말 개파카 코인이다 라고 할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사용감이 없는 deadstock의 경우는 외피만 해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주고도 못 구할 정도로 가격이 많이 올랐고요. 추가로 요 개파카 오리지널의 핏은 정말 어벙벙하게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거의 엑스엑스 스몰이나 뭐 엑스 스몰을 구매해서도 수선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정말 이 오리지널에서 오는 느낌이나 그런 아이덴티티를 따지시는 분이 아니라면 조금 더 입기 편하고 좀 트렌디한 핏으로 나온 요 도메스틱 브랜드 아이템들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대표적으로 개인 매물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업체를 끼다 보면 중간 유통 과정이 생기다 보니까 좀 가격이 올라가서 확실히 개인 매물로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저렴하고요. 아니면 요 밀리터리 컴뱃샵처럼 군용 제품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곳에서도 좀 판매를 하고 있어서 이런 사이트들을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광장시장이나 동묘 이런 빈티지 샵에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샵에 가서 직접 착용해보시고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도메스틱 브랜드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오리지널의 디자인이 있고 거기서 복각 재해석을 해서 아이템이 나오다 보니까 크게 디자인이나 디테일이 다르지 않고 거의 다 오리지널과 비슷비슷하다라는 게 이 제품들의 특징이고요. 공통된 디자인의 특징으로 소매 부분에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는 스냅이 있습니다. 소매 통 자체가 엄청 여유있게 나왔거든요. 이 여유 있는 통을 소매 끝에서 이렇게 밴딩으로 잡아주다 보니까 소매가 약간 좀 풍성한 벌룬 핏이 나오는 게 이 제품들의 특징이고요. 그리고 몸판에는 이렇게 지퍼가 있고 지퍼 위에 이렇게 스냅 버튼이 하나 더 달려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엄청 여유 있는 품과 기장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마르신 분들부터 저처럼 이렇게 살짝 체형이 있으신 그런 분들까지 크게 불편하지 않게 좀 활동성 있게 착용할 수도 있고, 이너에 셔츠나 니트, 맨투맨, 후드 뭐 이런 걸 레이어드 하시기에도 되게 좋기 때문에 조금 다양하게 코디를 하실 수 있는 게 바로 이 피시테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가 가져온 이 제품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반원 브랜드의 m65 피시테일 자켓입니다. 반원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오리엔탈을 기반으로 좀 다양한 스타일을 전개해나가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고요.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과하지 않고 좀 베이직한 아이템 위주, 로고 플레이도 거의 안 하는 식으로 편안하면서 좀 여유 있는 실루엣의 캐주얼 아이템들을 전개해나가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가는 팔만 구천 원인데 칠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오리지널의 디자인들을 거의 비슷하게 복각하면서 기장감 자체만 조금 줄여서 앞에는 허벅지를 살짝 가리고 뒷라인은 엉덩이를 조금 덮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리지널에는 없는데 이렇게 가슴 부분에 포켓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착용할 수 있게 조금 더 디자인에 다양성을 준 그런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코디를 보여드릴 건데 이 코디 같은 경우는 아이템에 딱 맞춘 코디라기보다는 제가 보여드리는 코디에 좀 자켓을 바꿔 입으셔도 전부 다 스타일의 호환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좀 본인의 색깔이나 스타일에 맞춰서 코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품 자체가 군복 베이스다 보니까 확실히 좀 단품만으로도 아메카지 밀리터리 스타일로 코디하기 좋거든요. 상대적으로 짧은 기장감을 바탕으로 좀 밀리터리 분위기가 짙은 느낌에서 살짝 캐주얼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고요. 컬러도 카키 컬러가 아니라 요 검정색 아이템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아메카지 무드, 또 오버핏의 편안한 느낌을 바탕으로 한 스타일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언아웃핏 브랜드의 피시테일 자켓이고요. 저번에 언아웃핏 브랜드 영상을 촬영할 때 잠깐 보여드렸었는데 이렇게 빈티지한 카키 색감도 되게 잘 나오고 이게 또 세일 중이라 여러분들께 조금 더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그날 촬영 끝나고 바로 진짜 요청을 드려서 이렇게 가지고 온 그 제품입니다. 정가는 칠만 구천 원인데 오만 오천삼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실루엣이나 핏이나 디자인도 오리지널에 비슷하게 나온 제품이고 정말 이 오만 원대라는 가격대가 상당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이 피시테일에 대해서 엄청 웰메이드나 퀄리티 욕심이 크게 없이 좀 기본적인 피시테일 파카 찾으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리는 이 아이템이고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저번 영상을 보시고 우리 두짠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이 피시테일 자켓을 구매해 주셨다고 해요. 지금 품절이 되었다고 하고요. 브랜드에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이게 reorder 제작 중인데 시월 십사일부터 일괄적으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가격 세일은 이 전에 끝날 수도 있다고 해서 그런 부분 좀 참고해서 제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게 여유 있는 품, 그리고 실루엣 자체도 엄청 넉넉하게 떨어지고 기장감이 오리지널 제품보다 조금 더 기장이 깁니다. 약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조금 더 기장감이 긴 느낌이거든요. 언아웃핏 브랜드의 아이템들이 전체적으로 좀 사이즈가 여유있고 넉넉하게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 실측 사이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요번에 조금 클래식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빈티지한 밀리터리 느낌에 맞춰서 캐주얼한 셔츠와 함께 데님 팬츠를 매치했고요. 조금은 갖춰진 느낌으로 신발에는 요 구두, 그리고 모자에는 페도라를 함께 착용해서 아메카지 이런 밀리터리 무드가 짙은 스타일로 연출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 전의 코디랑은 또 전혀 다른 분위기로 스타일링을 해서 아까처럼 캐주얼한 스타일링이나 조금 클래식하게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스타일링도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은 바로 요 노메뉴얼 브랜드의 피시테일 자켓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누빔까지 함께 같이 나온 제품이라 이 누빔 자켓만 단품으로 착용하셔도 되기 때문에 활용도도 높고 그리고 한겨울까지 좀 헤비한 아우터 느낌으로 착용하시기 좋은 그런 제품이고요. 전체적인 디테일이 이전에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가격대도 조금 높은데 이 제품은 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언아웃핏보다 조금 더 밝고 조금 더 노란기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카키 컬러고요. 마찬가지로 소매에 이렇게 밴딩이 되어 있는 스냅, 허리와 밑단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좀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내피라든지 내피 패턴이나 내피를 또 단추로 연결할 수 있는 이런 디테일들이 이 m65 오리지널에 가장 가까운 느낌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은 내피를 빼고 착용했는데 이너 없이 착용을 하시면 이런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내피만 착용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기본적인 청바지에 이렇게 매치해도 좋고 이너에 후드를 입고 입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자켓 위에 요 깔깔이를 걸쳐서 연출하실 수도 있어서 이렇게 내피까지 해서 코디를 좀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이번에는 조금 밀리터리 아메카지 무드가 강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평상시에 좋아하는 이런 와인 컬러의 비니를 포인트로 착용했고요. 이너에는 내피를 입어야 돼서 너무 부해 보이지 않게 좀 가벼운 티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바지도 빈티지 제품인데 좀 아메카지 무드가 강한 몽키 팬츠 그리고 레드윙 부츠를 함께 코디해서 전체적으로 좀 아메카지 밀리터리 무드가 짙은 느낌으로 연출했고요. 이런 식으로 아우터를 벗었을 때도 이 누빔 자켓의 느낌 자체가 되게 좋아요. 단품으로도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로 이 자켓 위에 누빔 자켓을 함께 매치해서 조금 더 포인트 있고 위트 있게 스타일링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활용해서 코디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피시테일 자켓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얇은 자켓부터 이너에 레이어드를 하시면 한 겨울까지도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직 이 피시테일 자켓이 없으시거나 좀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참고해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그런 영상들로 돌아올게요. 안녕.